이전에 분명히 남자와 여자를 창조하셨다고 하셨지만 아직 아담은 혼자 있습니다. 하나님은 사람이 혼자 사는 것이 좋지 않다라고 정의하십니다. 인간은 최소한의 공동체 단위인 결혼을 통하여서 가정을 이루고 그 이후에 아비의 집을 이루며 족속을 이루고 결국은 생육하고 번성하고 나가는 것까지 나가는 것이 하나님의 창조 섭리의 원리라는 것을 하나님은 염두하고 계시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나 타락한 인간의 본성으로 말미암아 시기와 질투가 인간과 인간 사이를 투쟁하게 만들고 젠더와 페미니즘이라는 이름으로 이 땅을 습격하고 있는 것을 우리는 목도하고 있습니다. 함께 살아야 할 최소한의 단위인 여자와 남자가 서로를 적으로 규정하며 갈등하게 만드는 것으로 인하여서 우리 사회는 전 세계에서 제일 먼저 소멸될 나라로 변하고 있습니다. 이 땅의 그리스도인으로서 우리는 반드시 성경적 관점을 회복하고 생육하고 번성하라는 지상명령의 기초인 결혼제도를 회복하는 운동을 교회 안에서 펼쳐야 할 것입니다. 이제 베프, 배필을 이끌어 오시기 전에 잠깐 하나님께서 창조물의 이름을 짓는 사역을 뜬금없이 시키십니다. 이름을 짓는다는 것은 그 사물을 관찰하고 본질과 특성을 정확하게 파악하는 고도의 일입니다. 그리고 혹자는 이 과정을 통하여서 이미 암수 쌍으로 창조된 존재들을 보고 파악함으로 말미암아 자신의 배필에 대한 필요성을 절감하게 한다라고 해석하기도 합니다. 여기서 돕는 배필이라는 뜻은 부수적인 인물이라는 뜻이 아니라 대등한 위치를 의미합니다. 이것은 다음 구절에 나오는 이는 내 뼈 중에 뼈요 살 중에 살이라는 노래 속에서도 더욱 분명히 나타납니다. 이것은 내 중심 중에 중심, 코어 중에 코어라는 의미로 우리에게 들려져야 하는 것입니다. 성경은 남녀 차별로 시작하지 않습니다. 다만 고대로부터 인간의 타락으로 인하여서 자신보다 약한 존재를 종속시키고 집어삼키는 힘의 논리가 들어와 있기 때문에 남성이 자신보다 육체적으로 약한 여성을 소유물로 삼고 일부 다처제가 시행한, 시행되는 등 창조의 원리가 왜곡된 것이 일반 문화적 현상으로 반영되었기 때문인 것입니다. 하나님은 언제나 남자와 여자를 함께 창조하셨다는 원리를 우리는 그러므로 잊으면 안 됩니다. 그리고 가정도 동등하지만 역할이 분담되는 원리로 우리는 살아가야 하는 것입니다. 결혼의 원리는 삼위일체의 원리와 똑같습니다. 세위격 한 하나님이시지만 서로 다투지 않으시고 인류 창조와 섭리와 구원의 역사를 이뤄가시는 그 삼위일체의 원리를 기억하시면 되는 것입니다. 다음으로 이 본문의 난제가 등장합니다. 어머니와 아버지가 없는 아담과 하와가 남자가 부모를 떠나라고 명령하는 그 명령을 듣는 내용이 등장하기 때문입니다. 이것은 일종의 모세의 신학적 주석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하나님의 인간에 대한 원명령은 생육하고 번성하라라는 그런 주문이셨습니다.
결혼제도로 생육이 이루어졌으므로 이스라엘의 일본적인 거주 형태인 아비의 집으로부터 대표되는 부모, 형제, 일가 친척과 담을 맞대고 살아가는 그 삶이 아니라 타락 이후에 아담과의 언약을 아브라함에게 갱신적으로 주셨던 것을 주석적으로 이스라엘 백성에게 상기시키고 있는 것입니다. 이제 출애굽하는 이스라엘 백성은 아브라함의 언약을 따라서 사백 년간 본토로 알고 있고 살았던 이 애굽을 버리고 담대하게 가나안으로 나아갈 것을 촉구하고 있는 그런 주석적인 내용입니다. 오늘도 우리는 이 땅에 안주하는 삶을 위하여 살고 있습니까? 아니면은 본토와 친척과 아비의 집을 떠나서 하나님 나라를 본향으로 바라보고 살아가고 있습니까? 오늘 하루도 우리의 신앙을 돌아보시는 하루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하면서 오늘 말씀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